신라면 투움바. 공항에 도착해서 점심 먹습니다. 공항인데 이런 걸 하고 있어서 정체는 여거인 것 같아. 제가 묵을 숙소는 바로바로 여기입니다. 고양이가 있는 리베이스 하카타. 일단 호텔에 와봤고요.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카드를 찍어야 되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일본에 온 흥분을 참지 못하고 무려 15,000원 정도를 쓴 것 같아요. 치킨? 구라가 아니고 아까 진짜 박진영이 나왔다니까요. 진짜로. 신라면 투움바 4개 1296. LP를 구경하는데 특히 노래도 있고요. 최애아이도 있고요. 지브리들도 조금 있고 에반게리온과 하네미짱이 있습니다. 오키도키. 효준이를 주기 위해 사보겠습니다. 거금을 들여서. 갑자기 익숙한 얼굴을 발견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이거를 살지 말지가 너무너무 고민이 됩니다. 배고프 입구 위기. 두둥. 너무 귀엽다. 덕분이도 입혔으면 좋았겠다. 저거는 개잘하시네. 축제. 아, 뭔가 깨달은 게 나 비율 막 표시했어요. 중고템을 파는 게 아닐까. 드디어 나왔고 치킨맨과 냉면덮밥 콩물 세트입니다. 맥주는 빠질 수 없고요. 저거는 치킨맨 육수입니다. 냠냠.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캐널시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개쩌는 에반게리온 피규어 발견. 은지야, 보고 있니? 너무 귀엽다 이거는. 아, 왜 맨날 기우만 없냐고. 기우만 없다고.
The place was recommended was like, if you want to do it properly. What's the island called?
위험하오니 직접 손으로 붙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주행 중 차량 연결부에 서 계시면 계단이
미치듯하게 기뻐요.
제가 뭘 드렸죠? 그거랑
어?
짜자잔. 그래서 어떤가요?
지금 재즈입니다, 진짜로. 진짜 말도 안 돼요.
요요요.